와, 역가슴 개지린다. 근데 나 이거 색깔 별로야. <laughs> 개지린다. 아, 근데 나 이게 제일 이쁜 것 같아. 아, 이번에 근데 디자인 잘했다. 어, 뭐야, 무기도 주네? 어, 야, 근데 이번 아바타 너무 이쁘다. 아, 이거 존나 핫거리인데? 소울이터 해볼까? 야, 일오사공까지 좀 걸리나? 바로 고대학사 깡 해보자. 나 뭐 해봐야 알겠지? 운명을 결정했습니다. 어! 어, 일단은 저 슈무익 좀 적용을 하자. 둘 다 해봐야 알 것 같은데. 야, 근데 이게 전체적으로 다 해주네? 일단은 만월 먼저 해보고 일단 레벨업 존나 하자. 난 이거 존나 눌러야 되잖아. 해볼까? 아, 근데 골드가 안 되네? 어? 어? 아, 딸깍해 그냥. 아, 딸깍 딸깍. 아! 고, 알고 가? 오! <laughs> 매칭 뭔데 바로 돼? 가볼까요? 다 소울이터일 듯. 어, 놀랍게도 소울이터가 생각보다 많지 않... 아, 저긴 있다. 야, 얘들, 야, 얘들. 야, 얘네 패턴 모르는데? 야, 이, 삼 패 좆된 거 아니야? 아씨. 아! 야, 빈대 어디야? 아! 아, 시계손 미친놈아! 아니, 내가 아홉 시 가고 열두 시 갔는데 자리가 차 있는 걸 어떡해. 아, 나 이거 깰 수 있냐? 나 진짜 모르겠어. 아, 망, 아, 악몽. 오케이, 오케이. 아, 나 자꾸 악몽이고 까먹는다. 아, 갔다, 갔다, 갔다. 아, 나 죽어요. 아, 씨발, 이게 개족같은 패턴이다, 이거, 이거. 와, 몸이 기억하죠? 아! 야, 서포보스가 내가 죽을 맛인데, 이거? 와, 죽었다. 알고 매칭 쉽다. 내가 압력박소까진 좀 해봤다, 근데. 뭐, 가볼게. 아, 뭐야, 왜 이렇게 쉬운 거 같지? 어, 뭐 없어 보이는데? 아, 나 악몽! 아! 나 잠깐만 다시 할게. 아, 미안, 미안, 미안. 아, 씨발! 어! 아, 씨발! 아, 씨발! 오케이, 지금까지 나 빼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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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씨, 아. 나는 투포작은 해야 되니까. 잠깐만. 이거 붙어야 된다. 나이스. 제발 이것도 붙어야 된다. 나이스. 아, 사실 근데 사실 그 정도 레벨만 있어도 훅훅 밀리긴 할걸? 가보자. 내부 내가 함.
근데 아, 재밌는데? 막상 레이드 오니까? 크리가 좀 너무 안 뜨는 경향이 있긴 한데. 이끄야! 괜찮은데 아직까지? 아, 노멀 진짜 쉽다. 아, 씨부레. 나 이거 왜 이렇게 못 피하냐. 멀어서도 피해도 되는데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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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괜찮게 하는데 나? 아니 솔직히 못하면 안 되긴 해. 그동안 내부 얼마나 했는데. 아니 근데 나 재밌는데? 아! 제발 이거 안 맞지? 어, 맞겠다. 나이스! 와, 대박! 와, 연계 개지렸는데 방금?
멈춰!
아니 왜 안 잡... <gasps> 와, 씨발! 얘 왜 안 잡아? 아, 나 잡는 줄 알고 좋아했는데. 아, 아니, 아, 나 진짜 아깝다. 근데. 네? 야, 근데 이거 진짜 이거 나 농사 짓는 거 같지 않냐? 어, 갱이지. 그래, 갱이. 오, 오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, 여기 딱이다, 딱이다, 딱이다. 이럴롤. 아니, 레알 밭질하는 거 같다니까? 아이, 들쥐 새끼들, 어? 얘네 때문에 농작물이 망하는 거예요. 밤매는데 방해나고 말이야. 아니, 개재밌잖아. 해봐. 아니, 얘 팽차 너무 찰져. 나머지 좀 해볼까? 어! 오! 야, 이 정도면 충분하다, 진짜. 아, 이 정도, 아, 물리긴 했는데, 아, 이 정도면 진짜 훌륭하다. 일단 이, 이거 될 것 같은데? 아, 길로틴 베스티지로 되겠는데? 충분히 된다, 이거. 존나 무난할 것 같은데? 또. 야, 별질 해볼게.
나의 주인님께서 몽환의 힘을, 몽환의 힘을.
어떻게 해야 돼? 이거 어떻게 해야 돼? 어떻게... 어! 나 뭐해, 뭐해, 뭐해! 와! 어? 나 왜, 나 너무 늦었나? 가볼까? 잠깐만, 잠깐, 나 잠깐만요. 이 새끼 이걸 넘어가네? 야, 얘 넘어가는데? 이거 또? 없네? 나 뭐 했길래 시너지 갱신이 되는 거지? 나 이 베스티지 잠깐만 존나 헷갈리는데? 아, 나 이거 그거 걸렸어. 아. 아!
호이! 야, 이거 나 넘어가는 거 개빡치는데? <gasps> 야, 치즈택이다. 좆됐다. 미안. 이거 내 탓이 큰 듯. 아, 진짜 밍플 치네. 미안. 아, 나, 아, 나 자꾸 이거 미안하다. 자꾸 고통. 아, 나 이거 좀. 아! 밍플 뭐해! 어, 쏘리. 수고링. 나 딜 좀 괜찮게 넣은 것 같아. 서포실 잘해줬어. 어? <laughs> 아니야, 나 따라가서 뭐해. 야, 얘네 뭐해. <laughs> 아, 뭐하냐고. 지금이다. 아, 안 맞았는데? 야, 개 못하는데, 김민경? 어? 헐. 네, 신난 거예요. 우와, 캐리 좋아요. 야, 이거 사마까지 다 볼라나? 그럼 나 사마 갈래. 아, 왜? 나 사마 갈래. 아, 나 일반 질려. 와, 대박. 개빠르죠? <gasps> 아니, 미안, 미안. 진짜 미안, 진짜.
시작은 지금부터라고.
아, 나. 아! 아, 왜 나야? 아, 근데 영혼석이 안 모자라. 고점 몰려면은 사지 스킬 네 개, 네 개 굴려야 되는 거 아니야? 되냐?
위대한
야, 되는데 왜, 왜, 너 나 못 믿어? 닥쳐! 너 어떻게 나한테 그렇게 심한 말을 할 수가 있어, 이 새끼 이거? 나 못 믿었네, 이 새끼 이거. 아, 나 또 나야? 어? 와! 와! 진짜 씨발 억울해, 이거! 아니, 나 근데 이거 진짜 억울해. 좀 깨끗하게 깔라고! 아니, 진짜 억까요. Hi. 아, 덤벼. 아! 씨발, 뭐야! 어, 나 왜 이거 안 돼? 아니, 저 빨간 바지 저 새끼 뒤질라고. 응? 안 되죠? 어딜 나대? 어, 있다. 아, 응, 여기도 있어. 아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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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유. 아유.